예, 오늘은 고린도전서 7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음행을 피하기 위하여 남자마다 자기 아내를 두고 여자마다 자기 남편을 두라. 남편은 그 아내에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서로 분방하지 말라. 다만 기도할 틈을 얻기 위하여 합의상 얼마 동안은 하되 다시 합하라. 이는 너희가 절제 못함으로 말미암아 사탄이 너희를 시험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내가 이 말을 함은 허락이요 명령은 아니라. 나는 모든 사람이 나와 같기를 원하노라. 그러나 각각 하나님께 받은 자기의 은사가 있으니 이 사람은 이러하고 저 사람은 저러하니라. 내가 결혼하지 아니한 자들과 과부들에게 이르노니 나와 같이 지내는 것이 좋으니라. 만일 절제할 수 없거든 결혼하라. 정욕이 불같이 타는 것보다 결혼하는 것이 나으니라. 결혼한 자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명하는 자는 내가 아니고 주시라. 여자는 남편에게 갈라서지 말고 만일 갈라섰으면 그대로 지내든지 다시 남편과 화합하든지 하라. 남편도 아내를 버리지 말라. 그 나머지 사람들에게 내가 명하노니 이는 주의 명령이 아니라 만일 어떤 형제에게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있어 남편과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를 버리지 말며 어떤 여자에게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있어 아내와 함께 살기를 좋아하거든 그 남편을 버리지 말라. 믿지 아니하는 남편이 아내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고 믿지 아니하는 아내가 남편으로 말미암아 거룩하게 되나니 그렇지 아니하면 너희 자녀도 깨끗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이제 거룩하니라. 혹 믿지 아니하는 자가 갈리거든 갈리게 하라. 형제나 자매나 이런 일에 구애할 것이 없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은 화평 중에서 너희를 부르셨느니라. 아내 된 자여 내가 남편을 구원할지 어찌 알 수 있으며 남편 된 자여 내가 내 아내를 구원할지 어찌 알 수 있으리요. 소설이나 수필 속에서 종종 인용되는 반쪽짜리 동전 이야기를 아십니까? 본래 하나였던 동전을 둘로 쪼개어 각각 나누어 가진 뒤 긴 시간이 흘러 다시 만나 그 잘린 면을 맞춰 보는 이야기입니다.
세월의 풍파에 닳고 변했어도 오직 서로의 굽은 선과 거친 단면만이 딱 맞아 떨어질 때에 그들은 비로소 자신이 누구인지를 확인합니다. 인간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종종 그런 운명적인 결합을 꿈꿉니다. 나의 날카로운 모서리를 부드럽게 감싸주고 내가 가진 영혼의 빈자리를 완벽하게 메어줄 딱 맞는 짝을 간절히 기다리는 것이죠. 사람들은 이런 끌림을 가리켜 인생의 반려자를 만났다라고 합니다. 세상의 수많은 영화나 문학은 이런 만남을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로맨스로 그려냅니다. 내가 미완성이기 때문에 나를 완성해줄 누군가를 찾아내는 이 이야기는 듣기만 해도 참 매혹적이고 낭만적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낭만적인, 이 달콤한 이야기가 과연 우리 인생의 거친 비바람을 막아줄 수 있나요? 낭만은 밤하늘에 터지는 불꽃놀이 같아서 순간의 어둠을 화려하게 밝혀주지만 정작 내가 추운 겨울을 날 수 있는 온기는 주지 못합니다. 사랑의 감정은 결혼이라는 항해를 시작하게 만드는 돛이 될 수 있어도 거센 파도가 몰아칠 때에 배가 뒤집히지 않도록 잡아주는 든든한 닻이 되지는 못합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 진정으로 필요한 것은 흔들리는 기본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가정을 무너지지 않게 지켜내는 하나님의 변치 않는 원칙입니다. 오늘 본문인 고린도전서 7장은 결혼을 핑크빛 환상으로 그리지 않아요. 오히려 매우 치열한 현실의 현장이자 그 안에서 꽃 피워내야 할 복음의 가치를 아주 정직하게 보여줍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세상이 말하는 낭만을 넘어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 위에 저와 여러분의 가정이 든든히 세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첫째로, 결혼은 개인의 결핍을 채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배우는 자리입니다. 본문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가 쓴 문제에 대하여 말하면 남자가 여자를 가까이 아니함이 좋으나. 이 구절을 읽을 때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사실은 지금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결혼하지 않는 것이 좋다는 식의 이야기는 바울의 주장이 아닙니다. 사실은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바울에게 보낸 질문지를 바울이 그대로 읽고 있는 것이에요. 다시 말해 당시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바울에게 이렇게 물었던 것입니다. 바울 선생님, 정말 거룩하게 살고 싶다면 결혼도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아닙니까? 이미 결혼했더라도 신앙을 위해서라면 부부 관계도 끊고 남처럼 멀어지는 게 정답 아닙니까? 라고 묻는 거예요.
바울은 이 질문에 대해 2절에 아주 명쾌하게 대답합니다. 음행을 피하기 위해서라도 남자는 아내를 두고 여자는 남편을 두십시오. 이 말은 결혼이 단순히 죄를 안 지으려고 어쩔 수 없이 하는 선택이라는 뜻이 아닙니다. 바울은 결혼이야말로 하나님께서 인간을 위해 만드신 가장 선하고 아름다운 질서라는 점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간혹 우리가 이 구절을 보면서 음행을 피하기 위해 결혼하라는 대목에만 시선이 머물러 그저 결혼을 단지 사고치지 않게 막아주려는 울타리 정도로만 아주 작게 생각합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 말을 이렇게 해석하지 않는 것이에요. 이 말을 꺼낸 속사정은 당시 고린도라는 도시가 처한 특수한 상황에 있습니다. 당시 고린도는 전체가 숨이 막힐 정도로 음란한 도시였습니다. 그 유혹이 그의 문턱까지 넘어오자 성도들은 갈팡질팡합니다. 세상 사람처럼 다 즐기며 살자는 쪽과 거룩해야 하니 부부관계도 끊고 다 포기하자는 쪽으로 완전히 갈라졌습니다. 이때 바울은 아주 현실적인 처방을 내립니다. 결혼을 도망쳐야 할 대상으로 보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방식대로 더 거룩하고 단단하게 가꾸라고 합니다. 무엇보다도 가장 본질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부부가 서로를 아끼고 헌신하는 모습을 통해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온 세상에 보여주는 것입니다. 즉 결혼은 단순히 두 사람만이 만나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넘어 우리의 삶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해내는 거룩한 무대인 셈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숭고한 목적을 우리의 힘만으로 이룰 수 있습니까? 불가능하죠. 우리 마음을 굳게 먹고 착하게 살려고 해도 내 자존심이 꺾이고 밑바닥이 드러나는 순간 우리는 무너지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리 착하게 잘 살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죠. 오직 은혜로 사는 것입니다. 이 고백은 결혼 현장에 가장 정확하게 적용됩니다. 사도 바울은 결혼을 내 만족을 채우기 위한 개인적인 프로젝트로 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내 힘으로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순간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은혜의 훈련소로 그 의미를 높여놓았어요. 내 실력이 아니라 주님의 은혜로 붙잡을 때에 비로소 결혼은 하나님의 계획하신 본래의 목적을 향해 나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혼은 최종 목적지가 아닙니다. 더 높고 영적인 고지를 향해 나아가기 위해 잠시 호흡을 가다듬는 에너지 충전소 같은 곳이에요. 어, 마치 베이스 캠프 같은 곳입니다. 단순히 머물러 쉬기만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험한 산길을 오르다 거친 숨을 고르고 망가진 장비를 다시 점검하고 서로의 손을 잡고 힘을 북돋아 결국 하나님이 약속하신 정상까지 함께 가기 위한 곳이 바로 결혼입니다. 따라서 저 사람이 나를 얼마나 행복하게 해주는가라는 질문은 매우 위험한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매몰되면 상대방이 나를 조금만 섭섭하게 해도 이 결혼은 더 이상 의미가 없어 라고 마음의 문을 닫아버리기 때문입니다. 결혼의 진정한 가치는 나의 만족이 아니라 함께 목적지를 향해 가는 그 거룩한 동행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 결혼은 권리 싸움이 아니라 복음으로 배우는 파트너십입니다. 사도 바울은 결혼을 그저 구름 위에 뜬 구름 잡는 멋진 로맨스로만 말하지 않아요. 3절, 4절 보겠습니다. 남편은 그 아내에게 대한 의무를 다하고 아내도 그 남편에게 그렇게 할지니라. 아내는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남편이 하며 남편도 그와 같이 자기 몸을 주장하지 못하고 오직 그 아내가 하나니. 이 말씀은 결혼이란 내가 주인인 삶에서 서로에게 기꺼이 속해주는 삶으로 옮겨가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거룩한 파트너십을 위해 세 가지 든든한 원리를 제시하는데요. 첫 번째, 동등함의 원리입니다. 바울의 이 권면은 당시 사회상을 떠올려 보면 가히 혁명적입니다. 그 시대는 아내의 순종과 의무는 공기처럼 당연하게 여겼지만 남편의 의무에 대해서는 모두가 입을 다물었던 시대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아주 단호하게 선언합니다. 남편들이여, 당신들도 아내에게 사랑의 빚을 갚는 의무를 다하십시오. 우리 인간들은 혹시 결혼 생활 중에서 내가 이만큼 대접받을 권리가 있다라는 것을 증명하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복음 안에서는 결혼은 내 권리를 주장하는 자리가 아니라 오히려 내가 기꺼이 줄 수 있는 사랑의 의무를 성실히 채워가는 자리입니다. 내가 받을 것만 계산하는 손익 계산서를 찢어버릴 때에 비로소 진정한 결함이 시작됩니다. 둘째로 고귀한 소속감의 원리입니다. 내 몸은 내 것이 아니다. 이 말은 내 몸은 내 마음대로 할 거야 라고 외치는 것이 자유라고 믿는 현대인들에게는 참 불편하게 들릴지도 몰라요. 하지만 성경은 우리에게 세상에 줄 수 없는 더 깊은 차원의 자유를 보여줍니다. 바로 사랑 안에서 내 몸이 하나님께 그리고 배우자에게 속해 있다는 그 든든한 소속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는데요. 부모님도 자녀도 심지어 거룩해 보이는 사역이나 취미조차 배우자의 관계를 찢어놓는 방식으로 끼어든다면 그것은 우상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이 거룩한 독점은 상대방을 옥죄는 구석이 아닙니다. 오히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당신에게 도망치지 않겠노라고 약속하는 언약의 선언입니다.
이 약속이 뿌리 내릴 때에 가정은 세상에서 가장 안식처가 되는 것이에요. 마지막에서 5절은 바울은 아주 보석 같은 단어 하나를 우리에게 줍니다. 합의사항이라는 말입니다. 기도하기 위하여 잠시 떨어져 있을 때라도 반드시 합의가 전제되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때로는 갈등이 생기고 부딪힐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싸움 자체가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사실 그 치열한 시간은 서로가 진정한 파트너십을 배워가는 거룩한 통과 의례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싸움의 유무가 아니라 싸움 이후에 다시 복음의 정신으로 돌아오는가입니다. 내 고집의 성벽을 허물고 주님의 겸손으로 다시 마주앉는 그 자리, 그 합의의 과정 속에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만이 누리는 참된 연합의 기쁨이 있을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결혼을 살리는 힘은 결심이 아니라 항상 복음 앞에 서는 은혜입니다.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복음은 처음 예수 믿고 구원받을 때만 필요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복음은 우리의 삶의 본질적인 진행 방식입니다. 은혜를 체험하고 구원을 받을 때만 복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치열하게 부부싸움을 한 다음 날에도 우리에게는 복음이 필요합니다. 아이들 양육 문제로 지치고 생활비 때문에 걱정이 되어 속상하고 서로 말이 통하지 않아 답답한 바로 그 자리에 성도들은 다시 복음 앞으로 나아가야 됩니다. 복음은 우리가 착해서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부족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을 견뎌내는 것임을 가르쳐 주기 때문입니다. 에베소서 5장 21절에 그리스도인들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여기서 경외하란 말은 무서워 떨라는 말이 아니고 그것은 십자가 사랑 앞에서 완전히 압도되라는 것입니다. 내가 이토록 큰 죄인인데도 주님이 나를 끝까지 붙드셨구나. 내가 주님께서 이처럼 일방적인 용서를 나는 주님께 받았는데 내가 어찌 배우자를 끝까지 정죄만 하겠는가? 내게 부어주신 주님의 빚진 사랑이 있으니 그 사랑을 힘입어 오늘도 한 걸음 더 걸어가 보자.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배우자를 대하는 태도입니다. 상대방이 사랑받을 만해서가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님께 받은 사랑이 너무 커서 그 넘치는 사랑으로 배우자를 대하는 것입니다. 부부 관계의 궁극적인 모델은 세상에서 보기 좋은 부부가 아니라 바로 예수님과 교회입니다. 예수님께서 교회를 사랑하실 때 교회가 완벽해서 예뻐서 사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교회가 늘 순종했기 때문에 사랑한 것이 아니었어요. 주님은 허물 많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고 그 사랑이 결국 교회를 변화시켰습니다. 결혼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배우자를 변화시키기 위해 사랑하는 것이 아니죠. 그것은 사랑을 가장한 통제이고 지배일 뿐입니다. 우리는 그저 주님을 경외함으로 사랑할 뿐입니다. 내게 주신 주님의 사랑을 붙잡고 오늘 한 번 더 인내하고 사랑해 보는 것입니다. 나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그 복음의 능력이 오늘 그리스도의 가정을 다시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으로 세 가지 기도 제목으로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째, 내 만족보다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가정이 되게 하소서. 결혼 생활의 중심을 나의 행복에 두지 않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거룩한 부르심에 두기를 원합니다. 배우자가 내 결핍을 채워주지 못한다고 원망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만족으로 내 심령을 먼저 채우게 하여 주시옵소서. 둘째, 권리를 주장하기보다 복음의 파트너십으로 서로를 섬기게 하소서. 나의 권리를 앞세우며 상대방을 통제하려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그리스도가 교회를 위해 자신을 내어주신 것처럼 기꺼이 서로에게 속한 자로서 의무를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모, 자녀, 친구, 사역, 그 어떤 것도 부부 사이를 갈라놓는 우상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갈등의 순간에도 내 고집을 꺾고 복음의 정신으로 겸손히 참된 연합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셋째, 내 결심이 아닌 은혜의 십자가로 끝까지 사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내와 성품으로는 도저히 사랑할 수 없는 한계에 부딪힙니다. 나 같은 죄인을 먼저 용서하시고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주님의 사랑에 그 십자가에 압도되게 하여 주시고 배우자를 변화시키려는 통제하라는 지배가 아니라 주님의 사랑을 흘려보내는 섬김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복음 앞에 서서 주님이 주시는 새 힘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인내하며 사랑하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 세 가지 기도 제목을 놓고 함께 기도하고 서로를 위해서 중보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성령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